어.
어. 아휴.
아이고야.
음. 아, 이 휴전협정이 금방 체결될 것만 같았는데 협상 과정에서 이 년이란 시간이 흘렀고 또 그동안 전쟁은 계속되면서 정말 많은 목숨이 세상을 떠났잖아요.
음.
네.
그렇습니다. 음.
영화 고지전을 보면요. 한 병사가 그 휴전 회담하는 그 잠깐 동안만이라도 전쟁을 좀 멈췄으면 좋겠다는 피에 맺힌 절규를 하는데 정말 마음 아픈 장면이었습니다.
음. 어.
네. 천구백오십삼 년 칠월 십삼 일부터 이십 일까지 마지막 전투, 그러니까 금성 전투가 있었습니다. 금성 전투에 참전하셨던 우리 류재식 선생님이 지금 이 자리에 계십니다.
음.
어, 마지막 전투인 금성 전투는 화천 수력발전소를 점령하려고 그 대대적인 적의 공세였었습니다.
네.
결국은 전쟁은 어느 쪽이 한쪽이 다 죽어야만
그러니까 결국
어.
전쟁은 끝마치는 겁니다.
아,
그 누구도 누군가의 희생을 원하지 않지만 내가 살기 위해서는 누군가를 죽일 수밖에 없는 게 전쟁인 건데 선생님 그때 연세가
음.
만 스물이니까 스물한 살을 학도병으로 들어갔다가 전쟁 때는 소대장, 중대장까지 하면서 부상을 당했습니다.
예. 아, 제일 기억에 남는 전우 있으세요, 선생님?
예, 있습니다. 제가 그 소대장 때 그 향도라고 하던 이수복이라는 하사가 있었어요. 지금 상등병입니다만.
네.
저하고 같은 동갑에 같은 학년, 저는 춘천중학교 오 학년이었지만 그 친구는 휘문중학교 오 학년이었습니다.
음, 어, 같은 학년 동갑
네.
그러니까 같은 나이 소대장이고 향도고 하면서도 굉장히 친했었습니다.
친구가
아하.
동갑이니까 진짜 친하게 지내셨겠어요.
그때 당시에 그 이 친구 어머니가 소포로 물건을 보내줬어요.
음.
예.
어.
근데 물건을 보내줬는데 물건이 뭐냐면 그 런닝 샤스인데
예.
네.
자기 자식 살리기 위해서 그 천연 바늘
음.
어.
그거를 여학교 문턱에 가서
아.
어머.
아유.
하나하나 해서 한 뜸 한 뜸 해서 런닝 샤스를 보내줬습니다.
그,
어.
그래서 이 런닝 샤스를 저한테 자랑 삼아 이야기를 했다면서 소대장님 입으세요.
어.
아니, 그 귀한 걸.
아니, 그 귀한 걸.
예, 그래서 있다가 야, 내가 너한테 막 너희 어머니 건데 내가 어떻게 입어?
아니. 그러니까.
안 된다. 그러니까 아, 입으세요.
어.
안 된다. 그러니까 내가 마음으로만 받고 너 입어라.
응.
그래서 그 친구가 결국은 그 런닝 셔츠를 입고서 전투에 참여를 했다 한 겁니다.
네.
아,
어.
참여했는데
네.
네.
그 다음 단계가 문제가 됐어요. 저 밑에 부하들은 왼쪽 저 한 발자국 뒤에 이제 저 부관식으로 이렇게
뒤에 있어야 되죠. 응.
네.
따라서 오는 것이 그 통례인데, 그날따라 이놈이
네.
응.
아이 중대장님 하면서 옆에로 와서 우측에 와서 들어 저 엎드리는 겁니다 그냥.
왼쪽, 왼, 매일
아.
예.
왼쪽에 있던 친구가 오른쪽에.
예. 그런데 그 그렇게 그 해서 엎드려서 마지막 이제 그 공격을 해서 그 점령 못하면 너까지 죽으라고 죽으라고 이렇게 이제 위에 사람이 말을 하고 있는 그런 과정이었었습니다 그냥.
아.
아하.
어.
그 참호 속에서, 그러니까 시체들로 둘러싸여져 있는 참호에서 지금 그 부사관과 함께 작전회의를 하고 계셨던 건데,
그렇죠. 예, 그렇죠.
음.
그런데 얘기를 하다 보니까 대답이 없어요.
옆에서 계속 대화하고 계셨는데.
어, 그러니까 이렇게 엎드려서 앞에 보고 이제 이 시체 이렇게 정도 했는데, 야, 어, 대답이 없어요.
아이고. 응.
보니까 고개가 팍 수그러져 있습니다, 그냥. 그래서, 어, 이 자식이 왜 이렇게 고개를 수그려 나오고서 보니까 귀에서 피가 똑똑똑똑똑 떨어지더라고요.
피가.
아주 아야 소리 한마디 못하고서 갔습니다.
그러면 선생님 그 전우가 왼쪽에 있었으면 선생님이 위험하실 뻔했네요.
예, 제가 맞은 거죠.
그러네.
이제 그 친구가 이제 저 그 고지를 점령해 주게끔 저에게 교시를 했는지도 모릅니다. 저는 그냥 마지막으로 그냥 아주 돌격을 해서 저걸 갖다 이제 결국은 경멸을 갖다 하고서 그 고지를 점령하는 과정에서 휴전이 돼버려서 그 자리가, 그 자리가 이제 군사분계선이 돼버린 겁니다.
아.
세상에, 세상에.
예.
그러니까 딱 하루만 더 버티셨으면 돼.
그렇죠, 그냥. 그러니까 그 친구가 그렇게 일깨워주지 않았으면은 그 고지를 점령을 못했을런지도 모릅니다. 근데 악에 받쳐서, 어, 내가 이제 이 친구 제일 저거 하는데 내가 살아서 뭘 합니까, 그냥. 나도 같이 죽어야죠.
어.
어.
어, 그런 그 마음가짐으로서 그냥 그 이제 저거 그 진지를 최종적으로 이렇게 한 것이 결국은 고지 점령하는 것으로서 끝이고 그것이 휴전선이 돼버리는 겁니다. 그냥.
아유.
네.
그 하사관, 그 부사관은 어떻게 국립묘지에 안장돼 있습니까, 선생님?
못됐습니다. 이제 지금 그 시체를 중공군도 자기 시체 못 찾아가고 아군도 우리 시체 못 찾아오고 그 상태에서 네, 휴전이 돼버렸습니다.
엎치락뒤치락 했으니까.
아유,
아니, 근데 류 선생님도 마음이 너무 아프시겠지만 가족들, 유족들은 유해도 못 받으신 거잖아요.
예. 글쎄, 그러니까 이제 매번 이맘때가 되면은 그 생각이 많이 납니다.
그러시겠.
매년 저는 국립묘지를 갑니다. 가서 이수복 하사 이거 찾았느냐? 근데 뭐 제가 말씀드리는 것처럼 결국은 찾을 수 있었다 하면은 국립묘지에 안장돼서 오늘에도 뭐 내일이라도 이렇게 그 가족들도 이렇게 할 텐데 그 안타까운 바람이 하나도 그 저 이루어지질 못하고 현실에 현재에 이루고 있습니다. 그냥. 그래서 이 사람, 네, 이분들의 가족이 이 서울을 그 이화동에 옛날에 살았으니까 그 주변이라든지 그 친척들이 많을 거 아닙니까?
네. 네.
이 방송을 통해서 그분들 가족이 연락이 오신다면은 그분이 그 아들이 못다한 아들을 내가 대신 그 아들이 돼주고 그 가족의 일원이 돼서 그 살아가는 내 생에 살아가는 그날까지 은혜 갚음에 이 한 발을 좀 들여놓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아마 잃어버린 아들이 다시 돌아왔다고 생각하실지도 모르겠어요.
네.
선생님, 지금 아마 어디선가 그 가족들이 보고 있을지도 모르니까 저 화면을 보시고 얘기를 다시 한번 해주시겠습니까?
예. 예. 고향은 서울이고 이수복이라고 합니다. 이수복. 저 삼십이 년생으로 휘문고등학교 이 오 학년이고 현재 고등학교는 이 학년 출신인데 그 저 분을 아시는 분이 있다 하면은 그 가족들은 황금연못에 연락을 주셔서 제가 마지막으로 제가 그동안에 그 응어리진 거를 한, 한 번이라도 풀고서 이 세상을 가드리면 갈 수 있게끔 그렇게 부탁을 드리는 겁니다. 그냥.
네.
네, 꼭 좀 부탁드립니다.
아, 선생님께서도 평생 이 은혜를 조금이라도 갚고 싶은데 마음의 빚을 안고 살아오신 거고, 이수복 선생님에 대해서, 가족에 대해서 알고 계시다면 황금연못에 꼭 사연 남겨주셨으면 합니다.
음. 우리 선생님 그리고 참전용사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고개 숙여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박수로 좀 감사를 표해 주시겠습니까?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이렇게 말씀을 들으면서 계속 눈물 짓고 계속 한숨을 내리셨다, 또 눈물 지었다 하시는 분이 계십니다.
이게
우리 천희순 선생님, 아, 아버님 전사 소식은 들었는데 아직도 아무런 유해나 그런 소식을 듣지 못하셨다고 말씀 들었습니다.
네네. 그래서 오늘 저 참전용사 선생님들 뵈니까
네.
아버지 생각이 더 나는데 음. 제가 네 살 때 아버지는 자원해서 군대에 가셨어요. 그 천인반을 이야기하듯이 저희 할머니가 음, 백집을 돌아다니면서 한 줌씩 구걸을 한 쌀을 떡을 만들어서 백집을 나누어 먹으면은 자식이 돌아온다.
음. 음. 아.
그런 말을 듣고 할머니도 그렇게도 하셨고, 해가 바뀔 때쯤 되면은 우체고 아래채고 대문간이고 하다못해 저 동네 바깥에 있는 그 동네 우물에도 불을 밝히면서 아들이 올라면은 어두우면 안 되니까 불을 켜놔야 된다고 불을 켜고 이렇게 하셨는데도 아직까지 아버지는 돌아오시지 않으셨죠.
음.
다른 소식은 전혀 없었나요?
전혀 없어요. 유해 발굴했다는 그 제가 디엔에이 그 등록을 해놨는데도 아직까지 유해 발굴했다는 그 이야기도 없고 소식도 안 오고, 지금 엄마가 구십오 세예요.
음.
구십오 세인데 젊었을 때는 전혀 그 속으로만 사귀지 내색을 안 했어요. 아버지에 대한 어떤 이야기를.
음.
근데 요즘 들어서 가끔씩 아버지 이야기를 하시면서 어떤 음식을 좋아했다. 그러고 소소한 이야기까지도 가끔씩 하세요, 지금은.
칠십 년이 지난 지금도 어머님, 아버님이 너무 그리우신가 봐요.
그럼요. 엄마가 오래 젊을 때부터 다니던 절이 하나 있어요. 아주 오래된 그 엄마가 다니던 절인데 몇 해 전에 엄마가 돈을 내서 거기다가 탑을 하나 세웠어요. 돌탑을 세우면서 내가 죽으면 유해를 그 안에 넣어라. 그 안에 넣고 만약에 아버지 유해를 찾으면 같이 넣어달라. 혹시 못 찾으면은 위패라도 같이 그 안에 같이 넣어달라고 이야기를 하셨어요. 그거를 보면은 말은 안 해, 말씀은 안 하셨지만 속으로 늘 아버지에 대한 그런 그리움이나 사랑이나 죽어서도 같이 있고 싶다는 그런 소망이 있었겠죠. 딸만 보고 평생을 흔들림 없이 사신 그런 엄마를 보면 굉장히 존경스러워요. 그래서 지금이라도 빨리 엄마가 돌아가시기 전에 유해를 찾았으면 좋겠어요.